아자르 해볼까? 아자르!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놀래요? 씨발 새끼가 넘기고. Hi.
You're beautiful.
Thank you. 뭐라는 거야? Hi. You're from?
I'm from Africa.
Oh, America? 아, Africa. You are speaking Korea?
No.
I'm sorry. See you again. 안녕하세요. 저요? 저 인천 살아요. 천안이라고요?
네, 아니 가까우면 만날려 했죠, 누님 이쁘신데.
아, 이쁘다고요?
네.
얼굴을 근데 안 보여줘. 얼굴 잘 안 보이시는데?
저 못생겼어요, 누님.
음, 얼굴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에이, 부끄러워요, 그건.
어, 귀여우실 것 같은데, so cute.
Oh my god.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몇 살처럼 보여요?
스물다섯?
저 서른이에요.
Oh my god, 왜 이렇게 동안이죠? 야한 거 아니에요?
이거 먹어야 해요.
아이, 부끄러워요, 막.
부끄럽다고요? 탑인데?
어우, 누나, 누나, 야해, 너무.
<laughs> 부끄러운 척 오진다. 부끄럽지도 않으면서 뭐 순진한 척이야.
아, 만나고 싶네요. 근데 좀 거리가 멀어서 아쉽네, 이거.
차 타고 오면 되지 뭐.
소주 한잔 하는 건가요?
Hi.
Hi.
한국인이세요?
네, 한국인이에요.
터키 닮은 것 같아요.
네?
터키 닮은 것 같아요.
너는 조롱박 닮았어요. 안녕하세요. 담배 존나 맛있게 핀다. 담배 끊었는데 담배 졸라 피고 싶네. 어디야? 서울이야? 서울에서 뭐해 지금 이 시간에? 아, 공원에서? 분위기 난다. 남자 둘이서?
어.
여자 안 끼고?
있어야 지키지.
내가 가야겠다.
너 인천 어디 살아?
나 인천 주안. 아, 재미없다 씨발. 안녕하세요. 어, 되게 귀엽게 생기셨다.
뭐 하세요?
뭐하고 계세요?
맥주 한잔하고 집 들어가기 전에 좀 놀고 있었어요.
공원에서?
네, 집 앞 정자에서.
네, 들어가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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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트랜스젠더세요?
네, 트랜스젠더예요.
이렇게 보는 것도 처음이에요.
많이 봐도요. 어디 가서 못 보니까.
어머 어머 어머, 성격 되게 좋으시네.
밝게 살아야죠. 트랜스젠더라고 돌 던지는 세상에.
나는 나, 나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나는.
아, 진짜요? 그럼 트랜스젠더가 사귀자고 하면 사귈 수 있어요?
오?
그건 또 아닌가 봐. 친구는 할 수 있고 여자친구는 좀 아니다.
그건 아직까지는.
<laughs> Hi.
우리 하. 어,
Hello. You are from?
one four years.
Where from this? I'm from Korea.
One four followers.
What, what's your name?
One four years.
What is this?
뭐 하고 있어요?
저 술 먹고 있었어요. 외로워요. 뭐 하나 물어봐도 되냐고요? 살살 물어야 아프니까. 네, 근데 오빠 조금만 더 크게 얘기해주면 안 돼요? 크게 얘기해달라고.
근데 얼마 전에 포경을 하고 가야 될까요?
포경을 하고 가야 되냐고요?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봐요? 본인 자유지. 죽으라고 하면 죽을 거예요? 비뇨기과에서 물어보세요.
와, 진짜 대단하게 생겼다.
대단하게 생겼다고? 닌 왁구도 안 까면서 누구 누구 면상을 판단하고 그래.
진짜 대단하게 생겼다.
면상부터 까봐. 나도 한번 평가 좀 해보게.
너한테 평가받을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
어, 니는 근데 뭔데 나를 평가하고 그러니?
목소리 뭐야 저거 진짜.
왜 그래 오빠, 그러지 마.
뭘 오빠야 형.
<laughs>
형, 형님.
왜 개새끼야! 나 왁구에 이래봬도 씨발 얼마를 투자했는데 내가 너한테 왁구 그 평가받을 사이즈가 아니야.
형님 가슴에다 투자하셨네요.
닌 현질이나 해. 누가 누굴 보고 지금 투자를 해. 난 적어도 오천 투자했어.
엄청 날리셨네요 형님.
상자 안 받아 나 이런 걸로. 어, 뭔 재미로 하는지 모르겠어. 나도 가끔 이거 하긴 하는데 뭐가 재밌는지 나는 솔직히 모르겠거든.